뭐야 이거는? 어? 뭐 도시락 싸왔어?
실례가 안 된다면 저희 엄마가 옷가게를 하심둥 협찬 동영상 좀 찍어도 되겠습니까?
어. 그래 뭐 뭔데 뭐 뭐 뭐 뭐야 모자야?
아 찍어주세요. 예.
어 쓰고 찍으면 돼?
후배인디. 예.
이거 야 이거 한번 쓰고 찍으면 이거 대박 나 어?
알겠습니다.
내가 그래도 스타야 스타.
한 번만 한 번만 써주심둥.
그래.
아, 한 번만 되는 거예요?
응.
아, 그럼 찍으세요.
아!
하하.
뭐야 그게?
인스타스타
음 그럼 뭐 좋은.
잘 나왔지비?
야 이거 비읍시읍은 뭐냐?
아!
이거 내가 아는 그 단어냐 혹시?
보세시다!
아,
보세임둥 엄마 도메스틱 장사하시매
내가 볼 때는 의심 같은데.
아니다!
어?
아니다!
알았어 알았어 그래 야 축하한다 축하해.
매니저 것도 준비하시매 매니저도 하나 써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어? 어 매니저도 줬어?
어우, 저야 고맙죠.
아휴
너무 좋아요.
여기시다 잘 나왔시몽!
얘는 뭐, 뭐 이게 뭐냐 비읍 미음?
아, 뭐 보물 뭐 이런 건가 봐요.
비만이시다!